안녕하세요. 발담주 주식투자입니다. 오늘 아침 장인데 아직 10시가 안 됐거든요. 9시 56분인데 현재 카카오가 오늘 4%대 그리고 5%대 상승을 해가지고 지금 현재 제가 어저께 2% 수익에서 그 다음 날로 어쨌든 매도 안하고 넘겨서 지금 추가 수익까지 해서 한 6% 지금 수익이 난 상황이고, 많이 올라갈 때 한 지금 카카오가 한 7% 정도 수익이 올라와서 저는 현재 5%의 익절을 걸고 지금 편안하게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아침부터 해가지고 제가 2%, 3%, 4% 계속 올라가고 5%까지 지금 익절을 잠깐만 올리면서 그렇게 걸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다시 또 카카오가 약간 고가 찍고 내려오려고 하는 분위기인데 혹시나 5%에 떨어지면은 저는 이제 익절을 하고 매도를 하게 되는 셈입니다. 그래도 5% 수익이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이렇게 지금 올라와 주고 있고요. 그리고 한번 호가창 한번 볼까요? 호가창이 지금 175 체결 강도로 나쁘지 않고 아까 전에는 요만큼까지 치고 올라갔었거든요. 고가까지 16만 7,500원까지 올라갔다가 조금 밀렸는데 그래도 지금 요 호가창 체결 속도라든지 이게 나쁘지 않습니다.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지금 5분 봉상, 자, 5분 봉상 지금 아침에 이렇게 머뭇거리다가 갑자기 뚫는 이렇게 장대 양봉들이 나오면서 이렇게 뚫고 올라갔다가 지금 장대 음봉이 하나 나오면서 지금 빠지려고는 하고 있지만 지금 다시 이 장대 음봉을 아래꼬리 달면서 올린다든지 아니면 그거를 더 먹는 큰 장대 양봉이 나온다든지 그러면 더 상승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카카오는 신고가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오늘 네이버와 더불어서 같이 지금 엄청 급등 중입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전고점 돌파를 하는 그런 날이더라고요. 장대 양봉이 지금 카카오보다 좀 더 상승세가 강하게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뚫고 있는데 네이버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종가에 장대 양봉 상황을 보면서 종가 매수를 하든지 할 생각이고, 카카오는 일단은 제가 이제 5% 익절 걸어놔서 수익 중이니까 최소한 저는 이제 5%를 이제 먹을 수가 있는 상황이 됐고, 그냥 이제 마음 편하게 이제 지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계속 더 올라가면은, 더 쭉쭉 장대 양봉 올라가 주면은 더 수익 나면서 지금 제가 7% 수익이라서 2% 낮은 5%의 익절을 걸었지만 나중에 이제 8%, 9%까지 올라가면은 2% 낮춰서 익절도 계속 따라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카카오가 이렇게 나고 있고, 제가 카카오는 지금 그렇고 나중에 이제 오늘 제가 오전에 몇 개 장 초반에 수익이 나서 익절이 된 종목들이 몇 개 있는데 그거는 장 종료하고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카카오 실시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